나이스.
나이스.
하나.
쇼다포.
포.
쇼다.
아, 못 맞췄어, 씨.
나이스.
나이스. 나 이거 포.
쇼딘포, 쇼딘포.
왼벽, 왼벽. 빠지고. 왼벽에.
나이스.
나이스.
아,
나이스.
아, 82. 홀대.
째고 있어요.
어, 형.
네.
<laughs>
외바클.
지금 낚시 중.
총만 쏴봐가지고.
오, 50, P50.
P50.
이거 기역자 들어갔다.
기억자.
기역자 들어갔어. P50이거든?
오.
직구. 패스, 패스.
패스 하나. 패스 하나. 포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반샷. <laughs>
악날 P6. 폭 던진다. 나온다, 나온다, 곰돌이. 나이스.
오, 오.
와.
까비, 까비. 컨디. 4, 5도, 활. 아이고, 폭, 아이고.
이거 설건사.
어, 설컨사.
퍼펙트 빔 70. 설대로. 설대로 갔어, 설대로. 마지막. <laughs> 컨디 각인데? 컨디.
컨디인데? 컨디 점프 뛰었어.
헤드? 어?
나이스.
<laughs>
아,
아이고.
이거, 커리, 아, 컨디, 컨디.
3컨, 3컨, 3컨이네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압력 빠진 거 아니야? 빠졌어.
빠졌어, 빠졌어.
악날이 필.
선빈도 필. 얘 필 앞에 있는
뭐야.
총 뭐야?
<laughs>
짧노.
뭐야, 아씨, 총 버렸어.
뭐야?
패스.
아, 뭐야, 이거.
오, 뭐야? 쇼든 다운.
패스.
쇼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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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.
쇼딘, 쇼딘, 쇼딘.
얘 여전 P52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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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다, 쇼딘, 쇼딘, 쇼딘.
아, 깜짝이야. 어.
나이스. <laughs> 기억자.
나이스.
반샷. 나이스. 녹티, 녹티. 녹티 바로.
롱포 빠지고, 직구.
직공포.
컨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빠졌다,
너 필.
사키?
중컨디 하나 있어.
야, 사키 숏.
엉포.
숏. 사키 P40. 나이스.
녹티, 녹티. 녹티 갇혔다.
아, 라플까지.
오, 없노.
소똥이 P40.
오.
녹 뛰어? 사우도도 있다. 나이스.
빠졌대, 빠졌대.
컨디.
오, 뭐야.
개사키.
나이스.
반샷 다운, 반샷 다운.
나이스.
와.
예.
녹네.
아니야, 제가.
왼벽, 왼벽, 왼벽.
왼벽, 왼벽, 왼벽.
나이스.
나이스. 롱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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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팍팍.
아, 망폭이야.
건우 있다, 건우. 다시 한 번만.
아,
네.
숏, 나루토. 어, 뭐야, 나 반샷.
저, 정면, 정면, 정면.
정미야.
정면.
<laughs> 나온다. 어우, 쇼딘. 김랩.
나이스, 아!
나이스. 녹디. 녹디.
나이스. 와, 다 들어온다.
쇼딘.
쇼다, 쇼다. 아, 모네리야.
쇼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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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의 쇼답도, 쇼딘의 쇼답도.
쇼딘 다운이에요?
패스하는 거야, 패스하는 거야.
패스.
라자. 머리 나온 거 없어요. 하나 P1이거든요, 요? 지금, 저, 이모티콘? 그, 야구 캐릭?
응.
따. 쇼딘, 쇼딘, 쇼딘.
쇼딘 했다, 이거. 나이스. 패스.
왼벽 쪽에 하나, 삼박 하나 더.
아샤. 나이스. 왼쪽 점프 같은데?
제, 정면 하나 더. 정면 하나 있어요. 하셨네. 나이스. 와우. 정면 셋.
쇼답 다운.
기억장인 하나, 기억장인 하나.
홀드 예샷 같은데?
기억자, 아니, 대각. 아야.
격자, 격자, 격자.
대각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왜?
<laughs> 직구 하나 더.
파우더 둘, 사우더 둘.
먹었겠는데, 이거.
사우더 둘.
나이스. 하나 더.
전진사, 전진사. 나 머리, 이거 머리 때문에 앞에가 안 보여. 이거 누구야?
예, 이거, 아, 안 보여요, 머리. <laughs> 사오도. 아, 컨디, 안 보인다, 이게 진짜.
3까지.
<laughs> 사오도.
저. 쓰리깡. 쓰리깡 피일이야, 쟤. 머리 간다. 머리 뛰는 애 피일.
두 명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 에? 멸망 다운.
나이스. 개피 다운.
쇼스나 있었어?
왔다, 쇼사운드.
이거 라운드 딸 수 있을 것 같아. 쇼딘, 쇼딘의 숏녹이. 쇼 둘이었어, 이거. 나이스. 쇼딘 다운.
아, 살짝.
이거 쓰리깡. 쓰리깡에서 머리 뛴다. 4, 5도.
야!
나이스. <laughs>
뛴가? 머리 일단.
머리 짜. 쇼 전진 P20.
빠지고, 정면, 저 축구. 빠져, 하나 다운.
쇼도봐, 쇼도봐. 아, 나이스. 화이팅, 화이팅.
천천히, 나이스.
나이스. 자. 야, 이겼네. 야, 이걸 이겼어?
뒤인가? 오.
와,
개피. 머리 개피, 머리 개피, 머리 개피. 일단, 소리인 것 같은데? 발소리. 소리냐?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
아, 잘못 먹었다.
오케이. 입 바꿨다, 지금 한 명이다. 오케이.
아,
오, 그거 아니었어?
째고 있어요. 아웃코스? 네.
나이스. 전혀 못 먹혔을걸? 잠깐 조심. 어, 맞다. 나이스. 얘가 걔야. 너도 레케 할걸? 핑퐁이야. 나이스.
저희 녹기 같이.
왼벽, 앞에. 머리 앞에.
머리 그대로.
어이씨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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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서 못 열겠네. 나이스.
아, 슈너폭.
아, 헐. 나 죽.
맵박디. 맵박디에 숏라인 스나. 컨디실각까지. 아, 주컨디 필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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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19. 나이스.